네, 반갑습니다. 자, 앞서 에이프로젠 관련된 어, 이슈, 관련된 종목들 한번 살펴봤고요. 자, 뭐 에스티엑스 엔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트, 어, 이 종목도 항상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. 어, 이런 종목들을 항상 같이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내일장도 어, 요 종목 대장주입니다. 에스티엑스 엔진이 대장이기 때문에 요 종목의 움직임에 따라서 또 공략할 수 있는 팁을 제가 기본 특강 때 드리잖아요. 그런 것들 잘 활용을 해서 또 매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빠르게 이제 개별 관심주부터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뉴지랩, 그리고 율호, 뭐 이번 특별 강의, 어제 특별 강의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. 뭐 최근에 나온 뭐 요 정도 지지, 또 생명선 부근 벗어나기 전까지 뭐 이 흐름을 좀 어, 또 상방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은 여전히 좀 유효하기 때문에 율호라는 종목도 저는 뭐 체크를 하고 있고요. 음, 넥스트아이도 급소 맥점, 어, 두산 뭐 그룹주들도 두산 솔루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 매각과 관련된 어, 이슈가 계속 음, 여전히 어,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얼마든지 다시 오일선, 뭐 십일선 돌파하는 모습 속에서도 뭐 매매를 해볼 수 있는 모습이고, 자, 대한항공 이제 한진 그룹주들 보시면 최근에 이제 한진칼을 제가 이제 공략을 해서 어 뭐 매매 복귀 이런 것들 좀 보여드리고, 그 다음날 바로 또 급락이 나와서 또 관련 또 코멘트를 드렸는데, 자, 어찌됐건 간에 제가 좀 요 정도 어 라인, 한 요 정도 라인까지 기술적 반등이 오더라도 요 정도 내에 좀 그치지 않을까 어 싶었는데 금요일날 이 라인을 좀 넘어서는 그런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어쨌든 지금 생명선 탄 이후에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 네, 체크를 해 뭐 볼 수는 있겠죠. 하지만 뭐 저는 제 기준 안에서 어 다른 종목들이 너무 매력적인 <laughs> 종목들이 많아서 일단 한진칼보다는 네, 뭐 대한항공 우선주와 대한항공은 일단은 뭐 아시아나도 마찬가지고요. 뭐 이런 긴급 지원 소식에 시간에 급등을 했고, 최근에 말씀드렸던 종목이 이제 경방과 한진 같은 경우는 제 기준 안에서 어 계속 좀 움직이고 있다. 어 그리고 이제 한국공항도 최대 주주가 이제 대한항공이죠. 그래서 요 종목도 최근에 움직임이 참 어 좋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어 좀 큰 변동을 또 보였던 어 요 캔들의 저점을 깨기 전까지 뭐 어 요런 자리에서도 이렇게 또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어 공간이죠. 어 위치입니다. 그래서 한국공항까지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어 요 뭐 아시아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를 해보시고, 최근에 또 하나니켈 일 호와 하나니켈 이 호가 뭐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하는데 시간에 또 급등 마감을 했거든요. 그래서 두 종목 체크. 어, 엔터미디어 컨텐츠 관련해서는 자, 초록뱀.
그러니까 초록뱀도 충분히 이제 카운터택 관점에서 뭐 항상 좀 앞쪽에 좀 위치를 좀 시켰던 종목인데, 이게 이제 또 다른 모멘텀을 만나면서 급등을 했었죠. 이 W홀딩 컴퍼니. 음, 항상 두 종목은 또 같이 움직이는 종목인데, 이 에이프로젠 관련 모멘텀으로 이 금요일장 좀 한 차례 급등을 했었습니다. 어, 그 밖에 이제 방탄소년단 관련된 종목들은 뭐 이렇게 차트 빠르게 보고요. 이 와이지 플러스라는 종목을 제가 이제 요때인가요? 음, 요때 이제 이 부부의 세계 관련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꾸준히 오일선, 십일선 이어나가고 있어요. 내일도 아마 이 시청률을 좀 돌파를 해서 뭐 또 좋은 모습이 나올지 아니면 갭만 띄우고 음봉 마감할지, 네, 아무튼 체크. 뭐 제이티비씨, 이 제이콘텐트리 관련된, 아, 제이티, 제이콘텐트리 관련주 어, 종목도 체크해 보시고, 음, 뭐 그 밖에 이 한한령 해제, 뭐 화장품이라든지 뭐 그 밖에 엔터 관련된 종목들은 이 오는 오월 십오일 제가 예전부터 좀 말씀드렸던 이 기사, 어, 오월 십오일 전까지, 네, 어, 체크는 하고, 음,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기술적으로 딱, 어, 제가 말씀드리는 급소 맥점에 해당되는 종목이 뚜렷하게 뭐 보이지가 않아서 일단 뭐 없앴습니다. 자, 제약바이오로 넘어가서요. 메디아나라는 종목이 뭐 신고가를 지금 달리고 있나요? 네, 급소죠. 급소. 뭐 주봉, 급소, 맥점에 아주, 음, 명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음, 아무튼 최근에 참 움직임이 좋습니다. 역시 이제 생명선 지지를 받고 이렇게 급등을 또 이어나가고 있고요. 엘엔씨 바이오 같은 경우도 급소, 맥점, 최근에, 어, 요 자리에서부터 제가 언급을 계속, 어, 또, 어, 드렸던 종목이고요. 엘엔씨 바이오, 뭐 신테카 바이오, 네이처셀, 코오롱 생명과학 넘어가고요. 자, 아미코젠 같은 경우도 최근에 참 움직임이 어, 좋습니다. 어, 그래서 체크해 보시고, 신풍제약과 신풍제약 우선주도, 네, 역시 마찬가지고요. 생명선 살아있고, 다만 뭐 피라맥스라고 뭐 이런 부분도 있지만 어, 어찌됐건 간에 이 클로로킨 관련해서 계속 좀 논란이 많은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뭐 근데 뭐 그렇다라고 해서 그냥 차트가 뭐 말을 해주겠죠. 뭐, 네, 그죠? 어, 이런 부분을, 어, 좀, 음, 체크해 두시고, 어, 아무튼 유의, 네, 하면서, 네, 경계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, 씨티씨 바이오 같은 경우도 뭐 텔콘, 알에프, 그리고 뭐 화일약품, 진양제약 이런 종목들과 함께 제가 다 클로로킨 관련된 종목들로 다 정리를 좀 해드렸던 종목이잖아요. 근데 이제 최근 영상으로도 제가 어, 뭐라고 말씀드렸죠? 씨티씨 바이오는 네, 기술적으로 그래도 좀 의미가 있기 때문에, 어, 좀 두겠다. 그래서 요 종목이 금요일장에도 좋은 모습 보였고요. 뭐 내일도, 어, 선을 긋고, 어, 선을 긋고 좀 대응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씨티씨 바이오 같은 경우는 요, 어, 여기 제가 체크해놨죠. 에스디 바이오 센서, 어, 진단키트, 어, 관련된, 음, 아무튼 모멘텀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최근에는.
자, 엔지캠 생명과학, 어, 어제 이제 특별 강의 때 엔지캠 생명과학도 제가 이제 쭉 모멘텀을 정리하고 있는 엑셀 표를 좀 보여드리면서 아마 자세히 보셨으면 뭐 엔지캠 생명과학, 메드팩토 이런 종목들, 어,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제약 학, 어, 학회들이 계속해서 지금, 음, 오월 뭐 초, 중, 말, 뭐 유월, 어, 이어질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엔지캠 생명과학도 아무튼 기술적으로도 좋고, 어, 모멘텀도 여전히 네, 아무튼 살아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, 네, 최근에 아무튼 생명선 벗어나지 않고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시세를 참 주면 참 좋은데, 일단은, 어, 요 라인, 어, 요 라인을 좀 벗어나기 전까지만 저는 또 체크를 해볼 생각이고요. 셀트리온, 뭐 셀트리온, 뭐 제약, 셀트리온 같이, 아, 한번 보시고, 테라젠이텍스를 이제 제가 카운터텍 관점에서 최근에 요 자리에서 또 충분히, 어, 급등하기 좋은 날이다, 어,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, 지금 매드, 어, 테라젠이텍스가 어, 급등을 한 뒤에 메드팩토가 또 치고 나가고 있어요. 두 종목이 이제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죠. 어, 메드팩토도 보시면 급소, 맥점, 뭐 뚜렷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, 음, 엔지캠 생명과학이라든지 테라젠이텍스, 어, 함께 좀 계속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이제 테라젠이텍스를 제가 만 원까지만 보겠다, 어, 요때 만 원까지만 보겠다라고 말씀드렸었고, 이렇게 시세가 나오고 나서는 요 정도까지만 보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요 라인 위에서 또 움직임을 뭐 줄 수도 있는 자리죠. 그래서 아무튼 테라젠이텍스도 체크를 해보시고 요 정도까지만 볼게요. 어, 진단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디텍메드, 어, 바디텍메드도 급소, 맥점 아주, 음, 뭐 거의 뭐 차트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음, 그래서 바디텍메드도 관심 있게 보시고, 자, 씨티씨바이오는 말씀드렸고요. 랩지노믹스도 뭐 저는 금요일장 뭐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가장 좀 관심을 갖고 좀 봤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특별 강의 때, 이번 특별 강의 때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랩지노믹스는 요 종목은 지금 최근에 또 기대감으로 움직이고 있죠. 음, 진단키트 그 에프디에이 긴급 네, 승인, 어, 기대감으로 해서 뭐 이달 내에, 어, 승인이 나올 것으로 본다라는 기대감으로 해서 최근에 생명선을 타고 움직이고 있는, 어, 종목입니다. 그래서 요 종목은 이제 한, 네, 뭐, 그냥 타이트하게, 타이트하게 어느 정도 요 정도 라인 위에, 위에서는 계속 좀 종가 관리가 돼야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짧게 조정이 나오고, 음, 그리고 쭉 신고가 한번 냈으면 좋겠네요. 음, 자, 그리고 이디지씨라는 종목도 생명선 중심으로 했을, 생명선, 어, 중심으로 급소 맥점, 그죠? 뚜렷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요 종목도 요 라인 넘어서지 않으면 아무튼 계속해서 좀, 어, 기대를 해 볼 수가 있겠고요. 요 라인을 좀 크게 벗어나면 뭐 관심 종목에서 사라지지 않겠어요.
음, 시즌, 네, 생명선 중심으로 보시고, 요 정도까지 뭐 진단키트는 네, 바디텍메드, 뭐 씨티씨바이오, 랩지노, 이디지씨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의료기기 최근에 뭐 K바이오라고 해서 제가, 음, 지난주부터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 K바이오 말씀드리면서 이 디지털 엑스레이도 좀 말씀을 드렸고, 어, 디알젬, 뭐 레이언스라든지 뷰웍스, 어, 또 한 가지 이제 방호복, 최근에 시간에 상한가를 갔었던 태평양 물산이라는 종목과 서울 리거라는 종목이 있죠. 음, 뭐 요 종목이 또 갈 종목이라면, 어, 이 생명선 이십일선을 좀 벗어나지 않고, 뭐 벗어나더라도 빠르게 좀, 어, 탈, 다시, 어, 좀 회복을 하면서 움직임을 줘야겠죠. 그래서 딱 생명선, 어, 요 구간까지만 좀 체크를 해보시고, 의료기기, 뭐 인공호흡 관련해서 메가이씨에스, 메디아나 아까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이거 그냥 지울게요. 여기 있으니까. 음, 디지털 엑스레이 살펴봤고, 뭐 동방, 그 다음에 지어소프트, 네, 물류, 택배, 어, 관련된 종목이고요. 그 외에 이수화학도 제가 이제 급소, 맥점, 그죠? 카운터텍 관점에서, 어, 계속 좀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 세력선과 함께, 어, 목요일장 좋은 모습 보였고, 금요일장, 어, 이런 모습도 이 종목이 뭐 지금 오일선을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, 네, 또 시세를 뭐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습이고요. 케이엠, 모나리자, 그리고 뭐 웰크론, 그리고 뭐 톱텍, 레몬, 네, 이런 종목들, 마스크 관련된 종목이죠. 그래서 마스크 관련된 종목들도, 음, 최근 생명선을 좀 벗어나나 싶더니 벗어나지 않고 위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위에 있을 동안에는 계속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됩니다. 뭐 의료 폐기물도 역시 마찬가지고요. 한화생명, 엘컴텍은 최근에 또 뭐 또 오늘 영상, 어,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지만, 음, 이 빅텍, 뭐 스페코, 이 경협주, 어, 방산주와 경협주가 뭐 희한하게 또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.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, 음, 좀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, 경협주들이 급등할 때마다 엘컴텍이 또 같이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죠. 자, 정책 수혜주로, 어, 바로 너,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브지 통신 관련해서는 어, 나무기술, 음, 급소이자 맥점으로 볼 수 있는, 어, 자리고요. 전파기지국 역시 마찬가지고, 대한광통신이 오랜만인데 이 종목도 최근에 레드불 시그널이 좀 나왔던 종목이고, 뭐 카운터텍 관점에서도 뭐 달릴 종목이라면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겠죠. 그래서 지금 딱 요 라인 벗어나기 전까지만 한번 체크해 볼 생각입니다. 그 밖에 종목 중에서는 가비아가 최근에 정말 어, 정말로 좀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, 최근에 이제 단일가 삼십 분 동안, 어, 거래가 지금 하루 이틀, 이제 내일이 세 번째네요. 내일이 삼 일째입니다. 그래서 내일 뭐 크게 뭐 급등하지 않는 이상, 음, 뭐 이제 그 다음날 또 해제가 될 텐데, 일단은 뭐 오일선 벗어나기 전까지, 네, 급등주죠. 급등주기 때문에 계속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수소차 에코바이오, 뭐 풍국주정 빠르게 차트 한번 보고요. 빅데이터, 인공지능, 또 뭐 그 밖에 뭐 로봇, 어, 뭐 이런 지금 최근에 이 한국형 뉴딜인가요? 뉴딜이었나? 네, 그런 뭐 정책 관련된 종목들이 또 움직임을 주고 있죠. 또 이러한 기사들도 있고요. 이 데이터 삼 법 어, 시행령 개정안 정부 토론회가 이십구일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또 밑에 먼저 보시면 이 경제중도본 뭐 회의에서 원격 의료 또 비대면 교육을 뭐 논의할 것으로 좀 전망이 된다라는 또 기사도 보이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자, 관련된 종목들 빠르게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파수라는, 파수가 파수닷컴 맞나요? 변경이 된 종목인가요? 파수가? 어... 네, 그죠? 어, 파수닷컴. 과거 이제 파수닷컴이었던 종목인데, 요 종목이 또 아무튼 최근에 세력선을 강하게 또 돌파를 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급소 맥점의 기준을 아신다면 그 기준 벗어나기 전까지 대응을 좀 해 볼 수가 있겠죠. 어, 데이터 솔루션이 최근에 좀 급등했던 종목이고, 어, 오픈베이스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죠. 뭐 엑스엠까지만 볼게요. 줌인터넷. 음, 그래서, 어, 이러한 또 향후에 다가올 모멘텀이 어, 있기 때문에 뭐 아무튼 뭐 네, 관심 있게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가상화폐는 그냥 넘어갈게요. 음, 최근에 다시 한 구백만 원 선까지 또 올라왔던데 뭐 이러한 차트 모습과 흡사합니다. 비트코인 관련, 어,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보시면, 그래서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, 드림시큐리티, 우리기술 투자, 원격 의료 같은 경우는 비트컴퓨터, 예, 비트컴퓨터가 최근에 음, 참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. 비트컴퓨터. 음. 어, 오늘 이제 제가 레드불 주식강 공지를 할 텐데, 이 비트컴퓨터는 레드불 시그널이 요때, 어, 요 구간에서, 어, 포착이 됐어요. 요 구간에서 포착이 되고, 지금 뭐 급소 맥점, 뭐 최근에도 제가 이제 급소 말씀드렸고요. 어, 이 종목도 아까 가비아처럼 이 단일가 지정이 돼서 이제, 어, 하루 이틀 정도 더 남았는데요. 음, 요 종목도 그냥 최근에 나왔던 한 요 정도 구간을 한 오일선, 예, 요 정도 구간을 좀 벗어나지 않으면 저는 계속 좀 트레이딩, 어, 공략 후보로 좀 살펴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아무튼, 음, 레드불 오늘, 네, 공지를 하도록 하겠고, 비트컴퓨터, 음, 소프트센, 그리고 소프트센 우선주, 어, 인성정보까지 볼게요. 어, 비트컴퓨터, 소프트센, 인성정보, 어, 유비케어는 제가 이제 특별강의 때도 또 말씀을 드렸죠. 어, 시간에 또 오 점 삼육 퍼센트, 요 종목은 이제 녹십자 헬스케어인가요? 최대 주주 변경 예정에 있는 종목입니다. 어, 그래서 아무튼 최근에 또 원격 의료 관련된 종목, 어, 이 흐름과 또 최대 주주 변경 이런 모멘텀을 타고 움직이는 종목이죠. 음, 에스코넥. 자, 그리고 알서포트 같은 경우도, 음, 최근에는 기사가 나왔던 부분이 이 온라인 교육 지원인가요? 어, 그죠? 그래서, 어, 그냥 네, 살펴보지 않을게요. 한번 찾아보시고, 그래서 알서포트도 지금 뭐 계속 좀 달리고 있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 좀 저항대 한 육천 원에 크게 좀 부딪혔었던 요 라인을 지금 네, 뚫어주고, 어, 또 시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요 라인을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, 네, 그죠? 이런 식으로 또 움직일 수 있는 모습이고요. 어, 그 밖에 링네트, 뭐 이씨에스, 네, 이런 모습, 음, 옴니 시스템, 일자리는 윌비스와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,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말씀을 드렸고요. 케이지 모빌리언스, 이제 전자결제 관련된 종목들도, 자, 케이비, 아, 케이지 모빌리언스가 이 지난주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요 종목도 뭐 한 칠천 원 정도, 정도, 네, 잘 지키면, 네, 이런 식으로 또 고점 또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. 네, 아무튼, 어, 선을 긋고 보시면 되겠죠. 음, 그리고 케이지 이니시스, 어, 이니언스, 어, 이니시스죠. 이니시스, 케이지 이니시스. 자, 그리고 다날, 최근에 좀 말씀드렸던 다날도 뭐 제가 좀 탄력, 제가 이제 요날 좀 공략을 해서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. 어, 말씀드렸는데, 음, 이런 식으로 또 밀리더라도 뭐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는 체크를 해보겠지만 웬만하면, 그죠? 웬만하면 빠르게 좀 움직여주면 좋겠는데 지금 속도감이 생각보단, 어, 더딥니다. 자, 엔에이치 삼국사이버 결제 웹캐시. 자, 로봇 관련해서는 삼익 티에이치케이라든지 알에스 오토메이션, 뭐 에스피지, 휴림 로봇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, 어, 이 레드불 시그널에 좀 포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, 네, 그런 모양새에 있는 종목들이 많습니다. 어, 그리고 에스오씨는 최근에 또 고려시멘트를 제가 또, 어, 공략을 했었던 종목이죠. 음, 아무튼, 어, 최근에 급소, 맥점, 뭐 요 종목도 뭐 계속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모양이에요. 음, 아, 그냥 고려시멘트 정도만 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남북경협주 살펴보면 될 것 같은데요. 남북경협주. 음, 무엇이 진실일까? 그거는 정말 알 수가 없죠. 어, 알 수가 없는데, 음, 뭐, 아까도 말씀드렸나요? 어, 스페코, 빅텍, 요런 종목들과, 자, 대아티아이, 아난티, 현대로템, 음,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, 어, 제, 어, 뭐, 기본 특강이라든지 특별 강의, 어, 뭐, 어제 수강하신 분들은 딱 아시겠지만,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, 어, 차트의 모습을 이 두 종, 어, 두, 어, 테마라고 해야 될까요? 방산주, 남북경협주 모두가, 그러니까 보통은 방산주가 급등을 하면, 뭐 경협주 같은 경우는 또 하락을 하고, 그죠? 그럴 텐데 참, 음, 자, 그래서 뭐 지금 또 팽팽하죠. 음, 맞다, 아니다. 근데 뭐 정확한, 어, 저는 그냥 음, 그건 알 수가 없죠. 어떻게 알겠어요? 알 수가 없고, 뭐 나중에 가보면 알겠죠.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뭐, 음, 무언, 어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음, 뭐 저는, 네, 그냥 뭐 알 수는 없습니다. 알 수는 없고 그냥 이제 차트가 말을 하는 대로 대응만 좀 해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대아티아이가 내일 이 아까 뭐 오늘 단일가 종목 비트컴퓨터, 그 다음에 어떤 종목이었죠? 어, 가비아 이렇게 좀 말씀드렸는데, 대아티아이가 이렇게 삼십 분 단위로 체결이 되는 단일가 지정, 어, 이제 해제가 돼서 이제 내일 월요일부터 또 거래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주말 어, 사이 식물인간이다, 또 물론 이전부터도 사망설 뭐 이렇게 나왔었죠. 음, 나왔었는데 어, 식물인간이다 뭐 이렇게 또 나왔기 때문에 대아티아이라든지 이런 경협주들이 갭하락 출발할지 아니면 보합 출발할지 음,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제 기준, 네, 를 좀 벗어나기 전까지 저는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최근에 나온 뭐 조-, 이런 라인들, 그죠? 저점 라인들 좀 깨기 전까지는 계속 좀 체크를 해볼 생각이에요. 대아티아이. 아난티 맥점이죠. 성극고 급소, 어, 현대로템 단일가가 한 거래일 정도 더 남았죠. 어, 현대로템, 음, 푸른 기술, 어, 부산 산업, 뭐 일신석재, 대모, 뭐 카운터텍 관점에서도 충분히 급등을 할 수 있는, 어, 좀 관리하고 있는 종목들이고요. 그죠? 어, 그렇기 때문에, 음, 자, 아무튼 스페코, 뭐 빅텍, 뭐 이런 종목들이, 방산주들이 이제 장중에 뭐 급등, 모르겠어요. 급등 출발하면은 뭐 신규 입장에선 당연히, 음, 뭐 먹거리는 없을 거고, 뭐, 어, 좀 보합, 보합 부근에서 출발을 해서 급등을 한다라고 한다면, 뭐 특히 스페코 같은 경우, 어, 급등을 하면 당연히 경협주들이나 아니면 시장이 조금, 어, 흔들릴 수는 있겠는데, 음, 아무튼 방산주 흐름 따라서 이 경협주라든지 나머지 종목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어, 아무튼 네, 요 정도 다 살펴본 것 같습니다. 어, 경협주, 방산주. 음, 그래서 계속해서 이 저도 최근에 이 김정은, 뭐 문정인 요 분은 뭐 김정은이 건강히 살아있다라고 확신을 한다. 또 트럼프도 음, 뭐 씨엔엔, 그죠? 씨엔엔 보도가 부정확하다. 어, 그죠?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. 음, 아무튼 근데 뭐 과거에도, 과거에도 뭐, 음, 아무튼 뭐 뭐가 진실일지는 모르겠으나 뭐 차트가 말을 해주겠죠. 자, 그래서 아무튼 오늘 영상은, 아, 오늘 이제 종목 살펴보는 건요, 요 정도까지만 하고요. 제가 이제 이 어제 특별 강의 이제 온라인 라이브, 어, 특별 강의를 마치고, 어, 이걸 다시 수정을 해서 이걸 잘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요.
어, 기본 특강, 특별 강의 이제 온라인 라이브로 진행을 한, 어, 온라인 라이브 특강은 종료가 됐고요. 그 녹화한 영상을, 어, 지금 이제 또 신청을 해주시면 어, 이 녹화된 영상을 가지고 학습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 특강, 특별 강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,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고, 자, 이 분기 주식 특강 남아있는 이제 일정이 오늘 이제 바로 올려드릴 오월 십육일 토요일, 음, 오월 십육일까지는 제가 온라인 라이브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어, 그래서 음, 조금 잠잠해졌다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조금, 어, 온라인 라이브 오월까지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잘하면 이 카운터 어택 유월 이십일은 오프라인, 강남에서 오프라인으로 정말 오랜만에, 그죠? 어, 음, 진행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, 예, 싶습니다. 예, 그래서 아무튼, 어, 특강 관심 있으신 분, 관, 관심 있으신 분들은, 네, 신청 공지 보시고 하시면 되겠고, 자, 아무튼, 음, 네. 또 오늘 영상은, 어, 이렇게 좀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정리하시고요. 오늘 월요일장, 어, 첫 출발, 음, 첫 거래일, 음, 모든 분들이 좋은 성과 내시고 좋은 수익으로 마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